오! 오, 카드에서 이런 화면이 나오니까 신기하네요. 안녕하세요. 잇섭의 다잇섭의 잇섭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 장의 카드를 하나의 카드로 쓸 수 있는 KT의 클립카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즘 핀테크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페이 역시 이, 삼 년 전부터 서비스를 시작했고 최근 유월에는 엘지 역시 LG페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제조사에서 페이 서비스를 시작하지만 이번에는 통신사인 KT에서 클립카드라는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KT에서 출시를 했지만 에스케이티와 유플러스 그런 제약 없이 모든 통신사가 완전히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물 카드입니다. 가격은 약 십만 원, 올레샵에서 할인가로 구만 이천팔백 원에 구입할 수 있으며 기존 KT 통신사를 사용하고 있다면 멤버십 차감으로 팔만 이천팔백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클립카드 박스의 패키징은 깔끔합니다. 전자제품과 카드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옆쪽에 보니까 스티커 훼손 시 반품 및 교환이 불가합니다. 어차피 저는 실사용을 할 거니까 바로 뜯을게요. 오, 위쪽에 열자마자 중앙에 클립 카드가 한 장 들어있습니다. 오, 깔끔한데요? 일반 카드와 비교했을 때 생김새는 동일해요. 동일한데 좀 뭔가 무늬가 없으니까 너무 심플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쪽에는 클립카드 이용 방법, 아무것도 없네요. 오른쪽에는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작고 귀여운 클립카드 충전기, 케이블, 케이블은 마이크로 오 핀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앙에 매뉴얼. 아이고 길어. 구성품은 이게 전부예요. 좀 심플하게 정말 작게 포장을 해도 됐을 법한데 나는 테크니컬한 고급 카드야 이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클립 카드의 경우 전자기기의 일종이기에 내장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충전하면 약 삼 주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죠. 그래서 충전할 때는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을 연결해준 다음에 위쪽에 카드를 쏙 넣으면 충전되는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카드를 충전해야 한다 이런 불편함이 있지만 삼 주에 한 번 정도 충전이라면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클립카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과 연동을 해야 합니다. 클립 앱을 실행한 다음에 클립카드에서 클립카드 등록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클립카드 찾는 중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버튼을 하나 누르라고 해요.
오! 오, 카드에서 이런 화면이 나오니까 신기하네요. 이렇게 카드가 바로 나오네요. 뒷면에 있는 블루투스 핀 번호 입력해주세요. 오, 요런 작은 카드에서 블루투스까지 되니까 되게 신기하긴 신기하네요. 근데 이 카드가 일반 카드처럼 얇아서인지 누르는 느낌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여기에 M 버튼과 C 버튼을 누르는데 누를 때 딸깍딸깍 거리는 느낌은 있지만 뭔가 조금은 약해요. 그렇다고 해서 불편함이 느껴지는 수준은 아니에요. 전체 약관의 동의, 잠금 패턴, 패턴을 입력하세요. 여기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요 클립카드는 신용과 체크카드, 멤버십과 교통카드 기능을 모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초기 출시이기 때문에 몇몇 카드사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이해할 수 있어요. 그거는 삼성페이와 엘지페이도 동일한 과정을 겪었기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휴카드가 하나도 없으면 activation이 안 되는 요 카드, 이 방식은 좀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장의 카드를 한 장의 카드로 쓸 수 있는 KT의 클립카드에 대해서 언박싱을 살펴보았습니다. 요 클립카드의 장점이라면 일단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멤버십과 교통카드, 이 모든 것을 한 장의 카드로 모두 담아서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더 편리한 점은 티머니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내 잔액이 얼마나 있는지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세계 최초 토큰 방식과 에스이 방식으로 보안을 강화했다고 해요. 하지만 또 단점이 있어요. 첫 번째 단점이라면 아까 전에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롯데, 하나, 비씨, 케이뱅크 총 네 가지의 카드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휴사가 네 개이지만 기존 뭐 삼성페이나 엘지페이처럼 빠르면 올해는 모든 카드를 지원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지금은 가장 메이저라고 하는 신한과 현대가 안 되는 것은 좀 아쉬워요. 클립카드에서는 티머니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자체에 기능으로 들어가 있는 뭐 후불교통이나 다른 뭐 캐시비 이런 교통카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사실 신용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거의 후불교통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티머니 선불만 된다는 것은 아쉬워요. 그리고 이 클립카드는 마그네틱 방식만 지원을 합니다. 즉 요즘 유행하는 아이씨카드나 에이티엠기에서 사용이 불가능해요. 오직 마그네틱, 긁어서 사용하는 그 방식으로만 이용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저처럼 해외여행을 많이 다닌다면 해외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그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사용하는 네 개의 카드는 모두 담을 수가 없지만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카드를 담게 된다면 요 카드 한 장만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꾹 꾹 꾹 꾹 눌러주세요.